어, 달아, 월계. 날아봐.
제우유호
애군 타파! 얌전히 있으라고.
부탁할게. 콜, 준비, 뛰어. 핫, 헛, 헛. 핫, 야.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돼. 야. 힙, 핫, 야.
똑바로 서야 할걸? 번개의 힘으로.
춤추자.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가라. 헛, 월계, 돌진, 가라, 월계. 호이, 핫, 휘.
얌전히 있으라고. 올림플 고리.
부탁할게. 콜린엠버, 날아봐.
제우유호
핫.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열어! 움직이지 마! 순순히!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잿더미가 되어라! 야! 야! 하! 자!
암야의 환상.
이건 필요한
누룽지야.
자! 하! 하!
음.
야! 하! 눈 크게 뜨고 잘
나와라, 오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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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기를 버려! 널 체포!
체력의 날개여. 끌었네, 끌었어.
하! 자! 야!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하! 잿더미가 되어라! 야! 자! 하!
단죄의
순순히!
아가씨의 뜻대로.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
눈 크게 뜨고 잘
최후 통첩이다! 널 체포!
체력의 날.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움직이지 마! 이건 필요한.